집에서 갈.
오백 년에 필유 왕자성하나니
오백 년에 필유 왕자성하나니 기간에
기간에 필유 명세자니라.
필유 맹세자니라.
자요순 지탕과
자요순 지탕과
자탕지 문무리
자탕지 문무리
개 오백여 년이
개 오백여 년이
성인 출하니라.
성인 출하니라.
명세는 위
명세는 위
기인 덕, 기인 덕업 문, 문망이
기인 덕업 문망이
가면어 일세자
가면어 일세자 위지보좌니
위지 보좌니 약 고요 직설
약 고요 직설 이윤 내주
이윤 내주 태공망 사는 생지 속이라.
태공망 사는 생지 속이라.
오백 년 주기설이거든요. 오백 년에 반드시 왕천한 사람이 있어서 흥기하나니. 왕천한 사람이 성인을 말했죠. 성인. 성인은 어, 왕천한 이, 이 덕으로서 다스린 거죠. 그 사이에도 오백 년 사이에 왕천하는 성인도 나오고 그 사이에 또 명세자가 반드시 있다. 명세자가 이거 중요해요. 뭐 뭐부터 뭐까지, 요순으로부터 탕임까지, 탕임으로부터 문왕무왕까지 모두 오백여 년이 돼서 성인이 났다. 바로 요순을 이천백팔십삼 년, 탕은 천칠백오십이 년, 문무는 천백십일 년. 계산을 딱 때려봤더니 사백사십이 년, 육백사십 년. 거의 오백 년 된다 이거죠. 이렇게까지 꼼꼼히 한 사람은 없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명세가 뭐냐, 명세가. 그 사람 됨됨이가 덕과 그 일이 소문이 나고 명망이 있는 것이 세상에, 한 세상에 이름 날려가지고서 그 사람이 왕을 위해서 보좌할 만한 사람이에요. 가짜, 뭐, 뭐 할 만한 사람. 그러니까 그 사람 됨됨이가 덕은 문망, 덕을 쌓고 그런 업적이 있고 또 소문과 명망이 한 세상에서 이름 나가지고서 왕을 위해서 보좌할 만한 사람이니 마치 고요, 직설, 이윤, 내주, 태공명, 산생 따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명세자는 뭐예요? 명세 사기라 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성인은 따로 있고 나는 명세자야.
그래서 오백 년은 정원회약직이라 했거든. 정원 찾아보니까 무지하게 복잡해요. 원형이정에서 나온 거거든. 원형이정 주역.
음, 음,
그래서 그거 따지려면 너무 복잡해서 내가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버렸어.
음,
신구갱지라는 걸 가리킨다. 무슨 말이냐. 오백 년이면은 세대가 바뀐다. 이거예요. 하늘의 운세가, 하늘의 운세와 인간의 운세가 한꺼번에 합쳐갖고 바뀐 걸 정원회약직이라고 해요. 오백 년은 정원회약직이라. 그러니까 세상에 돌아가는 천시와 인간에 돌아가는 인시가 한꺼번에 바뀌어지는 시기.
음,
왕자는 성인 수천명자, 성인으로서 천명을 받은 사람을 말한다. 흥은 일어나가지고서 천자의 지위에 있게 된 사람을 말한다. 자, 그 간, 간자는 오백 년 시간, 그 사이에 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백 년 사이에 성인도 나오고 오백 년 사이에 누구도 영세자도 나온다. 정원이 이렇게 복잡해. 나중에 이제 아예 원래는 순정이란 말이에요. 정원이. 두 번째 고전에 원형이정을 가지고서 춘하추동으로 비유를 했어.
음,
그럼으로써 이걸 빌려가지고서 시간에 두루 돌아서 다시 천도와 인사가 합쳐서 전환되는 것을 갖다가 기 가리킨다.
음, 음,
중국어로. 그래서 내가 이걸 간단히 이렇게 해버렸어. 이보다 더 복잡해. 또 어디 가면 이거 역간괘인데.
음, 음.
자, 차, 차역 지차 일시지
차,
자역 일시지
차,
불능무 불례호와
불능무 불례호와
고성왕지작에
고성왕지작에
지속구원이
지속구원이
지속구원이 불능일치나
불능일치나 계약 오백 년이면
대약 오백 년이면
즉 기운 부활하야
즉 기운 부환하야
정원 해합하나니
정원해합하나니
필유 왕자 수명이 흥이나
필요왕자 수명이 흥이나
연왕자 불능독친이
연왕자 불능독친이 기간에
기간에 필유 덕업 문망하야
필요 덕업 문망하야
가명의 일세자가
가명의 일세자가
이위 왕자지자하니
이 왕자지자하니
개명량상후
개명량상후 소류상기는 자고연이니라.
소류상기는 자고연이니라. 음. 차, 그리고 자네가 또한 지차 일시지 불능무 불례요. 한때 마음이 편치 않은 사람이 없을 수 없는 것을 안, 아는가? 왜 그런가? 자네 아는가?
옛날부터 성왕이 나온 것이 빠르고 늦고 빠르고 오래되고 먼 것이 일치할 수는 없지만 대충 오백 년이면 기운이 다시 돌아와가지고서 세상이 바뀌는 등이 바뀌었고 세상 인사와 천운이 교환되니 반드시 왕천한 사람이 천명을 받아갖고 일어난 자가 있으면 있다. 그렇지만 왕천한 사람이 홀로 다스릴 수 없으니 그 사이에 반드시 덕업, 문망, 덕을, 덕을 쌓고 업적을 놔주고 소문이 나고 명망이 한 세상에 명, 이름 나가지고서 그걸로서, 그걸로서 왕자의 왕천한 사람을 보좌함이 될 만한 사람이니, 대개 명과 양은 명분과 양상이에요. <laughs> 명분과 양상. 명분과 양상이 서로 만나 대충 일정한 기간이 있으니 옛날로부터 그랬다. 명, 명분과 양신은 명량이에요.
음.
이건 서로는 대충 일정한 기간이 있으니 이것 있는 것은 옛날부터 그랬다.
음.
오백 년 주기설이 이제 맹자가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주장하는 게 뭐냐고죠.
음.
그 다음에 자기다고 해.
아.
아, 유주이래로 칠백유 여세은이
유주이래로 칠백유
이 기수즉 과이요
이 기수즉 과이요
이 기시고지즉 가인이라.
이 기시고지즉 가인이라.
주는 위 문무지간이라.
주는 위 문무지간이라.
수는 위 오백년지기라.
수는 위 오백년지기라.
시는 위 난극사치하여
시는 위 난극사치하여
가히 유의지리라.
가히 유의지리라.
어시 부득 인류 소위 하니
어시 부득일류 소위
차맹자 소위
차맹자 소위 불능무 불예하심이라.
불능무 불예하심이라. 주나라로부터 지금까지 칠백여 년이니 그 숫자는 지났다. 오백 년은 지났다.
음.
또 이 시대를 그 시대를 살펴보건대 그럴만하다. 바꿀만하다. 그래서 주는 문왕과 무왕 사이를 얘기한다. 수는 오백 년을 말한다. 그러니까 시는 뭐라고? 그 때를 본다는 게 상황이에요. 상황. 상황이 난극사치. 어지러움이 크게 돌아오면 치세를 생각해야 된다. 난극사치.
사회 난동, 동란이 극점에 이르면은 인민의 일심이 태평을 향한다. 맹자 집주 여기서 나온다. 이 말이 지금 <laughs> 이게
음.
이런 말 들어봤나 모르겠어. 가빈사현처 국난사양상. 집안이 가난하면 어진 아내가 생각나고 나라가 어지러우면은 어진 그 재상이 생각난다.
음.
필요하다. 그러기도 하고 현처가 가빈만 해도 되겠나?
음.
가빈 아내도 있어야죠. <laughs> 그래서 훌륭한 효자가 나왔다고 하면 그 집안이 엄청 어렵게 산다는 거예요. <laughs> 어렵게 산 사람한테 책임도 있는 거예요. 잘 그리워하다 보다 생각하다 아니고. 자, 그러니까 뭐냐? 난이 극에 달하면은 국민들이 치세를 그리워하는 것이다. 이게 그 시세, 시대를 살펴본다면은 할만하다. 시간도 지났고 지금 현재 천하하는 거 보니까 성인이 나올 만하네. 그러니까 그러나 난이 극에 달해서 치세를 그리워가지고서 유의 뭔가 something을 할 수 있는 집이 있습니다. something만, 뭔가 something을 해야 할 가능한 것, 가능한 날이다. 이때 부득이류소예요. 하나도 이바가 둘 수 없어가지고 이게 하나도 소위 유소위 뭔가 둔 바가 없으니 이것이 맹자가 부, 그 불례 기뻐하지 않는 감이 없을 수 없는 소위 까닭이다. 이게 부득 인류소야가 무슨 말이요? 오백 년도 지났고 칠백 년 지나버렸고 또 지금 상황이 난극이 됐는데 그런데도 성인이 없었고 자기는 양상인데 성인이 없었고 그 영주가 없었고 결국은 하나도 일을 못 이루니까 이것이 맹자가 기뻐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다. 아까 한다고는 맹자가 삼백칠십이 년도니까 한 칠백 년 지났죠. 음, 뭐 계산 다 해놨어 나도. 내가 이 피피티를 만든 이유는 뭐냐면 여기 계신 분들 나중에 강의할 때는 피피티 그대로 다 쓰시라고 하려고. 나는 이제 칠십 되면은 만 칠십 되면은 이제 어디지 그가 고창 들어가려고. <laughs> 고창.
아, 고창.
대장마을. 여기 여기서 방송해야 돼.
다 고창 이야기하셔.
자, 유주 이래라는 것은 문무로부터 맹자 때까지 말한다. 유예라는 것은 뭐예요? 굳이 칠백 년, 칠백 년이 그치 않다면 영담이 안 지났다. 수가 수주과이라고 해서 이백 년이 더 많다. 오백 년인데 오백 년 줄이서 했는데 이백 년이 많다. 고란 것이 컴한다, 증명한다. 이 시대, 이 시대를 증명해 본데 이하금지 불연야오.
이하금지 불연야오.
유주문무 이래로
유주문무 이래로
왕자부작이
왕자부작이
칠백유 여세은이
칠백유 여세은이
이기 오백 년 지수로
이기 오백 년 지수로 계지즈
계지즈 이곽이 수이요
이곽이 수이요
이기 당금지시로
이기 당금지시로 고지즈 난극사치하니
고지즈 난극사치하니 정가의 유지를 의라
정가의 유지를
어차이 부득유의
어차이 부득유의
임명세지역하니
임명세지역하니 차오소이 불능무 불애야라.
차오소이 불능무 불애냐라. 맹자가 하면서 선생님 얼굴이 좀 찝찝한데 뭐 지금 기분 안 좋은 일 있습니까? 옛날에 불원촌 불원이라는 게 뭔 그럽니까? 이렇게 지금 말이 엄청 길어지죠. <laughs> 그리고 어찌 오늘날 그렇지 않겠느냐. 주나라 문왕과 무왕으로부터 부터 이래로 왕처라는 사람이 일어나지 않았어. 그런 것이 칠백여 년이 됐어. 그래서 오백 년의 숫자를 가지고서 계산해 본다면 이미 그 숫자가 지났고, 또 오늘날을, 오늘날의 때로, 때를 가지고서 살펴본다면, 경험해 본다면은 난이 그 길에서 치세를 그려하니 바로 뭔가 중요한 일을 할 만할 때가 되게 바로 유의가 뭔가 중요한 일을 한다. 중, 영어로 뭐 something, something, something 이렇게 당신 누구야 그러면 nothing 그러면 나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something. 그렇죠. 여기에서 유의 뭔가를 해가지고서 명세자로서 업적을 확립할 수 없으니 이것이 내가 불리함이 없을 수 없는 소위 까닭이다. 이게 명세는 뭐만 할 거 있잖아요.
덕업 문명이 문망이 가생할 일세, 일세에 다 가명일생해가지고서 무슨 얘기요? 위지 보장할 수 있는 무슨 얘기요? 명상, 아니 양상이 명분 양상에서 양상이다. 내가 지금 명세라는 얘기. 그런데 충분히 나를 했는데도 여기에서 내가 뭔가를 해가지고서 명세의 업적을 세우지를 못한 것이 이거 내가 계속 얼굴을 갖다 찡그리고 있는 이유이다. 부천이
부천이
미욕 평치천하야시니
미욕 평치천하야시니
여욕 평치천하인된
여욕 평치천하인데 당금지세하야
당금지세하야 사아오 키수야리요
사아오 기수야리요
오하위 불예절이요
오하위 불예절이요
언 당차지시하여
언당차지시하여
이사 불우어 제하니
이사 불우어제하니 신은 천이
신은 천이 미욕 평치천하야라.
미욕 평치천하야라.
연이나 천이는
연이나 천이는 미가지요 이 기구는 우제하니
미가지요 이 기구는 우제하니 아하위 불예절이요
아하위 불예절이요 연즉
연즉 맹자수약유 불예연자나
맹자수야유 불례연자나
이실 미상 불예하시니
이실 미상 불례하시니
개성현 우세지지와
개성현 우세지지와
낙천지성이
낙천지성이
유병행이 불패자를
유병행이 불패자를 어차견이니라.
어차견이니라. 저 하늘이 천하를 평치하고자 하지 않는다 이거지. 고르게 다스리는, 평, 평화롭게 또는 평정한 상태로 공평하게 다스리지 않고자 하시. 여 만일 천하를 공평하게 다스리고자 했다면은 이 세상을 당해가지고서 나를 놔두고 누가 하겠냐? <laughs> 그러니 내가 무엇 때문에 즉 기뻐하지 않았으리요. 뭐, 이것이 내가 기뻐하지 않는 이유가 아닙니다. 이 때를 당해가지고서 나를 버려, 나를 제 나라에서 만나게 못, 못하게 하니, 나를 제 나라에서 만나게 못하게 하니 이는 하늘이 천하를 평치하고자 하는 것이다. 그러나 하늘의 뜻은 알 수 없으니, 알 수 없고 그 도구는 또 나한테 있으니 내가 무엇 때문에 기뻐하지 않으리요.
그렇다면 맹자가 비록 약연 기뻐하지 않음이 있는 듯 하나 실질적으로는 불리하지, 기뻐하지 않은 것이 일찍 기뻐하지 않은 것은 아니다. 무슨 얘기야? 기뻐하고 있다. 그래서 두 가지 얘기예요. 성현이 세상을 근심하는 뜻과 천을 즐기는 진실, 천 자연법칙 또는 천리, 천시를 즐기는 법칙이 함께 행해도 서로 방해하지 않는 것이 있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불리한 듯 하지만 사실은 불리 안 해. 아, 하늘이 나를 안 쓰려고 그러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무엇 때문에 불리하겠냐? 불리 안 한다는 얘기예요. 결국. 무슨 말이에요? 낙천지성을 가졌다는 거예요. 하늘이 그러면 그대로 따라가야지 내가 억지로 하겠냐? 그런 얘기. 하늘이 결정한 거네. 근데 우세지지도 있고 우세지지 때문에 불리한 듯 했지만 사실은 낙천지성을 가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지금 제 나라에서 쓰여지지 못한 것은 하늘이 천하를 아직 어떻게 해보려고 생각 안 한 것 같다. 나중에 하려고 같다. 그래서 자꾸 얘기하지만 이 천이 만약에 인간 생활을 간섭한다고 하면 어떻게 그 저 이스라엘 같은 사람들한테 가만 놔두겠어요? 러시아는 왜 가만 놔두겠어요? 만약 하늘이 그 귀신이나 또는 하느님이 간섭한다고 하면 박살을 내줘야겠죠. 우리 생각으로는. 근데 뭐라고 하면 다 뭔 생각이 있다 그래요. <laughs> 우리 생각이 어디가 있어. 그러니까 이것은 제 나라에서 만나지 못할 미욕지편이에요. 여욕은 저주라는 건 만일 그러니까 말을 바꾸는 얘기예요. 천이, 천이로 말해요. 만약에, 만약에 그 말은 천이가 하늘 뜻이 유왕자는 평치천하 자체가 왕처라는 사람이 일어난 것을 말한다. 당금지세사 교수가 명세제야. 명세는 나한테 있다. 오하의 무례제죠. 차구는 자임 스스로 생각해. 내가 어찌 즐겁지 아니하리요. 스스로 자기를 위로도 되고 자기 임무로도 이기고 자기를 위로도 한다. 무슨 얘기야? 내가 무엇 때문에 기뻐하지 않겠느냐? 내가 기뻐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기뻐하기도 한다. 하늘을 낙천지성을 했다는 얘기. 자, 부당차
부당차
수가 시가지시하야
수가 시가지시하야
이사 불우어제 하나니
이사 불우어제하니 신은
신은 천지 미욕 평치천하야라.
천지미욕 평치천하야라.
여 천의 일전이
여천의 일전이
욕평치천하인데
욕평치천하인데
즉 당금지세하야
즉 당금지세하야
회 명세지 구자로
회 명세지 구자로
사면 기수소결이요.
사면 기수소결.
구 천이 미갈이나
구천이 미갈이나
즉 치평고유일이
즉 치평고유일이
기구우제하고
기구우제하고
즉 대행 필요시리니
즉 대행 필요시니
오유 청명어 천하야
오유 청명어 천하야
이 안의 대지이니
이 안의 대지이니
수외약불에나
수외약불에나 이실즉
이실즉 하불리지 유제야.
하불리지 유제야.
이와 같은 오백 년은 지나고 당시 상황이 난극 사치하는 그런 때 가능할 만한 때 당해가지고서 나를 제 나라에서 만나지 못하게 하니 이는 하늘이 천하를 평치하고자 하는 것이다. 만일 하늘의 뜻을 한번 돌이켜가지고서 천하를 평, 평치하고자 한다면은 이 때를 이 세상을 당해가지고서 명세의 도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나 아니면 누가 거기에 속았냐? 천인은 알 수 없지만은 천이 알수니 천인을 그, 그 평치천하, 평치천하는 것이 본래 유일 그 날이 있는 본래 있는데 또 그 도구는 또 나한테 있으니 이게 평치고율이라는 것은 천하를 평치 평, 평치천하할 수 있는 것은 본래 <clears throat> 어떤 중요한 날, 그 정한 날이 있어. 그리고 또 기 도구도 나한테 있어. 그러면 대행 크게 하는 것이 반드시 때가 있으니 무슨 말이야? 천하를 평치천하하려고는 나름대로 무슨 계획이 있다. 뭔가 주의 둘을 놔줬어요. 또 도구는 나한테 있어. 그러면 크게 행해지는 것이 평치천하 크게 행해지는 게 반드시 때가 있으니 언젠가는 그 시가 있어요. 나는 오직 하늘의 명령을 들어가지고서 편안한 마음으로서 그걸 기다릴 따름이니 비록 밖으로는 불리한 듯 하지만 기뻐하지 않지만 실질적으로는 어찌 불리함이 있으리요. 이게 무슨 말이야? 치평고율이라는 것은 말이야? 천하를 평치천하고 본래 어떤 나름 계획이 있을 것이다. 또 그 도구도 나한테 있다. 그러니 또 천하를 평치천하게 크게 행하는 것이 어느 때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나는 도구만 갖고 있으면 되지 하나님한테 따지거나 그럴 필요 없다 이거지 말자고. 내가 나는 오직 하늘의 명령을 들어가지고서 편안한 마음으로서 기다릴 따름이니. 여기까지 해야겠네.
네.
자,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